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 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2015년식 차량으로 현재 86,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차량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오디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6,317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